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전국 하늘 흐린 가운데 곳곳으로 강하고 많은 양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는데요. 양은 수도권과 영서 많은 곳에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영동과 충청, 남부 많은 곳에 백 밀리미터 이상, 제주는 최고 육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침수 및 범람 등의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와도 날은 덥고 습하겠습니다. 최고 체감더위가 삼십일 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밤 사이에는 열대야가 나타나기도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이십칠 도, 대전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와 강릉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해상으로 소나기가, 동해상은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영동과 전남, 제주에 비가 오겠고 무더운 날씨는 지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